자, 문제 볼게요. 실수체 R의 벡터 공간 알 파이브에 속하는 벡터. 자, 이 세 개의 벡터에 대해서 이제 참거짓 판정하라고 했죠. 자, 기역은 세 개가 일 차 독립이면은 지금 이렇게 세 개도 일 차 독립이 된다라는 거죠. 자, 기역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독립성을 판정하기 위해서는 일 차 결합이 영이다 라고 시작을 해서 계수들이 영인 걸 보여주면 충분하죠. 자, 그러면 여기는 A, 브이 원, 투, 쓰리. 자, 그 다음에 자, 플러스 B, 여기는 브이 투, 쓰리. 자, 브이 투, 그리고 브이 쓰리. 자, 그리고 자, 마지막은 브이 쓰리가 되겠죠. 자, 이게 지금 영이라고 할게요. 이거라 하자. 자, 이렇게 했을 때 정리를 해주게 되면요. 자, 여기는, 여기는 일단은 브이 원만 생각해주면 여긴 A 브이 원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브이 투로 묶어주면 여기는 A가 있고 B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A 플러스 B, 브이 투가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네요. 자, A, B, C. 자, 다 더해서 브이 쓰리. 자, 이렇게 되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우리 문제의 가정에서 이 브이 원, 투, 쓰리가 일 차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일 차 결합이 영이면 계수들이 영이겠죠. 자, 브이 원의 계수, 자, 그리고 브이 투의 계수, 자, 그리고 브이 쓰리의 계수. 자, 이 값들이 모두 다 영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 왜냐면 브이 원, 투, 쓰리는, 쓰리는 일 차 독립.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첫 번째로 A가 영이고 이쪽 영이면 B도 영이고요. 자, A, B 둘 다 영이니까 C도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러므로 A는 B는 C는 모두 영이 된다. 자, 그래서 일 차 독립이 되겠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 자, 여긴 참이고요. 자, 니은 보도록 할게요. 니은. 자, 사실 이건 뭐 별로 할 게 없는데 그냥 집합. 이렇게 브이 원, 투, 쓰리가 주어져 있는데 일 차 결합들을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일 차 결합들을 다 모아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얘는 부분 공간이 되는 건 그냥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리고 이 표기를 span 브이 원, 투, 쓰리라고 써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얘는 그냥 부분 공간이 된다. 뭐 굳이 내가 이제 증명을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일단 공집합이 아닌 그 알 파이브의 부분 공간인 건 확실하니까, 자, 그건 됐고요. 자, 일단 임의의 두 개를 뽑아서 더해준 게 들어가고 그리고 스칼라 곱이 들어간다 라는 거 보여주면 되겠죠. 자, 그럼 각자 체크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디귿번 볼게요. 자, 디귿번은 자, 디귿번은 오 차 정사각행렬 A에 대해서 두 방정식, 자, 이런 방정식이 해를 가지면 그러면 이제 이, 이 방정식도 해를 가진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 해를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뭐 따로 말을 자세히 적진 않겠습니다. 그냥 첫 번째 해를 여기 원이니까 엑스 원이라고 하고요. 자, 두 번째 해를 엑스 투라고 할게요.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쪽에 해를 X, 그러니까 에이엑스 원이 브이 원, 에이엑스 투가 브이 투가 되는 그런 엑스 원, 투가 존재한다는 얘기고, 자, 여기는 보니까 이브이 원, 브이 투니까 이쪽에도 이엑스 원, 엑스 투를 대입해주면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여기서 A, 두 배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자, 이렇게 계산해주게 되면 여기는 지금 뭐 이렇게 각각으로 쪼개지는데 상수는 또 앞으로 나올 수 있죠. 자, 두 배의 엑스 원 플러스 에이엑스 투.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쪽이 브이 원이니까 두 배의 브이 원, 그리고 이쪽은 브이 투라고 했죠. 자, 그래서 봤더니 얘를 대입해서 값이 나오게 된 거니까 얘가 주어진 그 방정식에 대해서 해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는 해가 존재한다. 여기도 맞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모두 다 참인 명제가 됩니다.